타닥타닥 금방이라도 글자판이 빠까닥 될 듯하다. 자그마한 타자기 한 대로 새로운 세상을 여는 작가의 작업실. 좁은 방 한 칸에는 수없는 이야기가 떠돈다. 작가가 만든 세상, 그의 세계가 문득 궁금해졌다. 오늘 내가 만난 작가는 좀 먼 곳에서 온 동화 작가다. 이역만리 머나먼 땅 이탈리아. 그는 예술의 나라 이탈리아에서 왔다. 그의 이름은 잔니 로다리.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기자로 활동하며 처음 동화를 쓰기 시작했다. 그는 그림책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상을 받은 작가이기도 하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동화들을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새롭게 만든 작가로도 유명합니다. 뭐 빨간 모자라니까라는 책을 보면은 빨간 모자가 만나는 그 동물이 늑대가 아니라 뭐 기린이기도 하고, 뭐 또 할머니한테 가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한테 가기도 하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만의 이제 독특한 시선으로 이제 동화들을 바라보면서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아이들에게도 좀 더 이렇게 창의적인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잔니 로다리는 계속적으로 아이들에게 어쨌든 창의적인 생각을 해라. 어떤 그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런 고전적인 생각들이나 방식들을 버려라 라는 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잔니 로다리만의 동화 세상. 이번 전시에서는 그의 작품을 색채로 살려낸 그림 작가들의 작품을 볼 수 있다.
그 잔니 로다리의 어, 동화책에 삽화를 그린, 그래서 그 사, 그린 삽화들의 원화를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가 이제 브루노 무나리, 그다음에 뭐 에마누엘레 루자티, 알탄, 또 뭐 베아트리체 이런 작가들이 있고, 그분들의 원화를 직접 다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잔니 로다리가 태어난 지 백 년이 되는 해. 스물한 명의 이탈리아 그림 작가들이 그의 작품 세계를 머나먼 한국에 옮겨왔다. 글과 그림이 하나였던 동화책 세상을 그림으로 만나보게 된 것이다.
브루노 무나리는 그 피카소가 그 이십 세기의 그 다빈치다라고 칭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이고, 어, 또 본인만의 독자적인 예술 세계를 가졌었던, 어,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예술가 중에 한 분이고요. 어, 현재 전시되어 있는 작품은, 어, 그린 지가 한 오십칠 년 정도 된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그 지금 막 그린 작품처럼 전혀 이렇게 촌스럽거나 예스럽지 않은 그런 어, 그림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이제 유명한 이제 작가입니다. 그래서 그 여기 나와 있는 육십삼 점의 작품들은 다 한국에 처음 들어온 원화들이기 때문에 어, 직접 오셔가지고 이런 작품들을 좀 보시면 어, 이 삽화와 또, 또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관람객을 만났다. 그의 이름은 마티아 코르디아노. 잔니 로다리의 고향 이탈리아에서 온 유학생이다. 마티아 씨의 기억에 잔니 로다리의 작품은 어떻게 남아있을까?
잔니 로다리 è una persona che ha cambiato l'infanzia di molti bambini, infatti quando sono cresciuto ho sentito molti racconti anche dai miei genitori e poi ho anche letto diversi libri che avevo in casa. Sì, ho letto un libro che si chiama Le avventure di Cipollino. Tutti i personaggi hanno i nomi di verdure ed è la storia appunto di questa famiglia di cipolle che è un po' sfortunata, però combatte le ingiustizie, diciamo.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일 년 다시 만난 작가의 세상. 어린 시절 재미있게 읽었던 잔니 로다리의 이야기를 어른이 된 지금 새롭게 이해할 수 있었단다.
Ah, per me eh, Gianni Rodari è stato un eh, autore di filastrocche che ho letto da bambino, però eh, da bambino per me erano solamente delle storie divertenti che leggevo tra le tante. Adesso, a distanza di cent'anni dalla nascita del personaggio, diciamo, vedendo l'esibizione e anche avendo visto già l'anno scorso, nel duemilaventi, degli eventi dedicati eh, sui programmi italiani, Eh, ho riflettuto sul significato sociale delle opere anche da adulto, eh, che riflettono un po' anche eh, quello che è successo nella cultura italiana.
책은 꿈꾸는 법을 보여준다. 작가가 만들어 놓은 세상을 탐험하면서 독자들은 자신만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간다. 오늘 하루 독자들은 작가의 세상에서 어떤 꿈을 꾸며 여행했을까?
원래 있던 동화를 갖다가 더 재미있게 꾸며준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그림은 이야기에 비유해가지고 그렸던 거 재밌었고 좀 귀엽고 단순하게 그려줘가지고 집에 가서도 따라 그려보고 싶도록 그려져 있었어요.
저는 마르코와 미르코 이야기라는 작품이 있었는데 그림 자체도 독특하고 색감도 강렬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알지 못했던 나라들의 이야기를 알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었어요.
책에서 빠져나온 그의 동화 세계. 독자에게 이곳은 그의 세계인 동시에 상상하는 모든 것이 열리는 공간이다.
손으로 직접 쓰는 글씨를 뜻하는 육필, 손끝에 힘이 담긴 육필에도 작가의 세상이 펼쳐져 있다.
근데 그 육필이라는 것은 어떤 면에서 과거 문인들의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일종의 그 자기 온몸을 드러내는 하나의 방식처럼 여겨졌던 때가 있었거든요. 기계적인 하나의 어떤 그 방식에 반대되는 자기 몸으로 하는 어떤 그 작업 방식이기 때문에 수공업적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은 생기 있고 살아있는 하나의 어떤 그 작업 방식을 보여준다는 의미에서 육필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문인들의 육필을 보여주는 대구문학관의 전시 육필 손끝에서 손끝으로 전이 열렸다. 단순한 활자 그 이상, 작가의 생각을 담고 있는 종이 속 세상, 원고지 속 필적에서 작품의 힘이 느껴졌다.
그 한자 한자 메꾸어 나감으로써 원고지 한 장이 이루어지고 그게 다음 장 또 이루어지고 다음 장이 이루어져서 수많은 어떤 그 책의 분량으로 원고가 완성이 되는데, 지금의 그 기계적인 하나의 어떤 그 워드 작업이라든가 그런 데 비해서 굉장히 느리지만, 그러나 그때 그때의 어떤 그 또박또박 걸어가는 어떤 그 어떤 그 정신의 그 신중함, 자기 온몸을 바쳐서 그, 그 눌러, 눌러 담는 어떤 그런 어떤 마음, 이런 게 있다고 봐요.
대한민국 근현대 문학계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친 열다섯 명의 작가들. 작가의 일상이 담긴 편지와 엽서, 작품 원고 중에서 미발표 원고까지 일흔두 점의 육필 사료가 공개됐다.
김춘수 선생의 육필인데요. 정말 유치환 선생한테 보낸 편지인데 장황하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짧게 그 요점만 그 이렇게 부각을 하면서 간곡하게 부탁하는 절제된 어떤 내용 같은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 두 편은 자기 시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썼는데, 그 시가 아주 그 글씨가 단정하고 또렷또렷해서 획을 뭐 흘린다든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멋을 부리는 어떤 그런 것보다는 또박또박 자기 자신을 그냥 정직하게 드러내는 그런 글씨가 아닌가 싶고, 김춘 선생이 갖고 있는 그 깔끔한 성격이 그대로 잘 드러나는 그런 글씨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김춘수 시인이 쓴 서간과 조지훈 시인의 시 승무 등 작가의 육필이 담긴 종이에는 그들의 생활이 담겨 있고 작품을 쓰며 고뇌한 흔적이 엿보였다.
이하석 관장 역시 육필 시선집을 펴냈다. 그는 육필을 두고 과거 문인들의 수공업적 각인이라 말한다. 바다의 마음 이육사. 물새 발톱은 바다를 할퀴고 바다는 바람에 입김을 분다. 여기 바다의 은총이 잠자고 있다. 흰 돛은 바다를 칼질하고 바다는 하늘을 간질러 본다. 여기 바다에 아량이 간직여 있다. 낡은 그물은 바다를 얽고 바다는 대륙을 푸른 보로 싼다. 여기 바다의 음모가 서리워 있다. 손끝에 힘을 모아 써내려간 육필을 보고 있노라면 종이 위에 흩어진 치열한 자취가 그 모습을 드러낸다.
아, 정말 이육사 시인의 그 날카로운 기개가 이렇게 그 글에 그대로 서며 있는 것 같아서 보니 너무 좋았고요.
중학생 때 이육사 시인의 청포도라는 시를 낭독을 한 적이 있어서 오늘 와서 이육사님의 육필을 보니까 좀 더 반갑고.
편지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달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걸 보고 저도 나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편지로 프로포즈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가의 세상은 책 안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글씨를 써내려간 힘에도, 글자가 모여 이뤄낸 필체에도, 글을 표현한 그림에도 작가의 세상은 무한으로 열린다. 봄이 끝나는 무렵 봄바람의 끝자락을 벗삼아 작가의 세계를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